사무엘상 제7장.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수요일 이 아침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7장 3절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선명하게 들려지길 원하며, 또한 들려진 그 음성을 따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전형적인 이 승리의 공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요약되고 어떻게 보면은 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그 영적인 원리, 승리하는 이 성경적 비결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오늘 이 말씀 본문만 묵상하고 또 그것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시기만 하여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과도 같은 삶에서도 승리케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요셉이라든가 성경의 이 선조들이 등장하는 선배들, 믿음의 선진들, 그리고 선조들이 경험하였던 그 형통과 은혜를 모두 경험하는 이 여러분의 인생 그리고 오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 언약궤의 이동과 또 그 상황과 과정 가운데 이루어졌었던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여호와의 제사 혹은 여호와의 언약궤, 이는 즉 하나님을 경시하고 멸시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심판, 재앙과도 같은 결과에 대해서 함께 보았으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자들은 결국엔 멸망하고 전쟁에서 패할 수밖에 없음에 대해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단순히 군력이라든가 자신들이 가진 힘과 능이 아니라 결국엔 전쟁이라는 것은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의 이 유무에 따라 성패가 갈린다라는 것을 성경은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단순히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라면 이 원리와 그리고 성경에서의 가르침을 우리 가슴 깊이 새겨둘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은 단순히 보여지는 덩치와 크기, 그리고 전쟁으로 비유하자면 군사력에 따라 결국에는 우위를 점하고 그것으로 성패에 대한 평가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 하나님께 속한 저와 여러분들은 아무리 보여지는 현실과 상황이 불리하고 어쩌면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들은 결국엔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원리와 세상의 크기 내지는 세상에 어쩌면 이 우월하다 하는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의지한 자들에게 승리를 준다라는 것을 우리는 마음속 깊이 새겨둬야 할 것입니다. 말 그대로 오늘 본문에 아까도 이야기한 바와 같이 이 세상 가운데서 그리고 단순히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어쩌면 영적인 의미에서도 승리하는 그 승리의 공식들이 이 오늘 본문에 그대로 담겨져 있는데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의 대결 가운데서 참패를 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결국엔 하나님의 부재로 인함이었는데요. 결국에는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탈취당하는 불명예를 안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도 그들은 자신들이 왜 패했는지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언약궤를 이 전쟁의 승리에 전리품으로 챙겨갔었던 블레셋에 계속해서 재앙이 임하자 그들은 이스라엘로 그 언약궤를 돌려보내기로 결정하여 이스라엘에게로 돌려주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말씀에서도 보았듯이 여전히도 이스라엘 백성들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 자신들의 패배한 것에 대해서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해서 이유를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또 경시하고 멸시함으로 말미암아 또한 이 다시금의 죽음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제는 반전이 일어나서 블레셋과의 다시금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결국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에벤에셀이라는 용어가 드디어 등장하게 되기까지 이르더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는 사무엘의 통치로 이어지는 이 과정들을 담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인데요. 사사시대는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지만 하나님의 부재로 말미암아 가장 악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탄압받고 이 고통 가운데 있었던 시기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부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고통이고 고난이 찾아오게 되어지는 근본적인 이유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사사기 서일 것인데요. 이 사무엘 전에 엘리 제사장, 엘리라는 사사가 다스리던 그 시대는 여전히도 영적 무지함이 이어지던 그때였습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에서 이제는 사무엘로 그 영적인 리더십이 이양되어지는 이 사건을 통해서 결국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뭔가 반전을 이루시고 영적인 암흑과 혼돈 가운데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밝히 드러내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젠 사무엘의 통치가 이루어짐에 따라 이후에 이제는 왕정 국가가 이 왕국 이 시대가 열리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무엘이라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사가 세워져서 통치하게 될 이스라엘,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무엘을 통하여 결국에는 왕을 세워나가는 이야기들이 이후에 전개되게 될 것입니다.
어찌되었든지 간에 이제는 사무엘이 통치하는 이 시대에 접어들기 이전에 필수적으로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승리했어야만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전쟁에 능하신 분, 결국엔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가르치는 사건이 꼭 있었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바로 그의 변환 과정 가운데, 전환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결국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그 통치를 알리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20세기에 들어서 굉장한 어떤 영적인 대부흥들이 전 세계를 강타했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1904년도 영국 웨일즈에서 일어났었던 이 영적 대부흥 운동을 기점으로 해서 1905년에 인도 카시아에서, 그리고 1906년에는 미국의 아주사거리에서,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그 정점을 찍는 것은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1907년 이 대한민국 평양 땅에서 이 평양 대부흥 운동으로까지 그 부흥의 불길이 번졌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부흥이라는 것을 정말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를 하나님께서 휩쓸었던 부흥의 역사였는데요. 이 부흥의 운동들이 일어났던 나라 그리고 도시들은 다 다른 곳이었지만 여러분, 이 부흥의 역사를 연구하는 자들마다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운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회개를 통하여서 이 평양 대부흥 운동으로만 이 국한해서 이야기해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길선주 장로, 그때 당시에는 목사 안수를 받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길선주 장로라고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길선주 장로의 그 회개로부터 시작되어졌었던 그 은혜의 불길이 결국에는 그 교회를 넘어 대한민국 전체를 강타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웨일즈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부흥과 이 각성의 이전에 바로 회개운동이 있었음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인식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전쟁의 승리, 그리고 인생에서의 승리, 또 다른 영적인 의미에서 영적인 각성과 부흥, 그리고 우리 인생에서의 형통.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우리들이 너무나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것일 것인데요. 분명히 성경에서는 누누이 우리들에게 이 영적인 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영적인 부흥과 형통을 누리기 위해서, 인생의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결국에는 회개가 선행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를 멸시하였고, 그리고 언약궤를 하나의 우상숭배의 대상으로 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재앙과도 같은 전쟁에서의 패배라는 결과를 허락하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빼앗겼던 언약궤가 돌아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도 자신들의 무지함과 죄악을 깨닫지 못하였음을 우리는 함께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마침내 이 역사적인 회개 운동이 2차에 걸쳐 일어나게 되는데요. 3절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여러분, 결국엔 1차 회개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들 안에 있었던 그 우상들을 제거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 라는 외침으로부터 시작된 회개 운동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4절에 보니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결국엔 그들 안에 여호와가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던 그들의 우상숭배와 같은 그와 같은 모습들을 회개하고 돌이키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2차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5절 6절 읽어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여러분, 이와 같은 회개 운동을 통해서 이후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는 이전에 하나님 앞에 교만하였고 우상을 섬기고 여호와를 멸시하던 자들이 받아들였던 결과와는 전혀 다른 승리라는 결과를 받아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역사적인 이 과정 가운데 블레셋에게 패배했었던 그때와 지금 전쟁에서 이겼었던 지금까지의 여러분 차이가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발전했으면 얼마나 발전할 수 있었고 군대 수를 모을 수 있었으면 얼마나 모을 수 있었겠냐라는 것이에요. 그 사이 가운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달라진 것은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여호와 앞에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여호와 앞에 그들이 돌이켜 돌아오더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회개와 여호와 앞에 돌이켜 돌아왔었던 그들의 그 한 가지 이유로 인해서 결국엔 하나님께서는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허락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한 바와 같이 이 본문에는 어떻게 하면 인생이, 교회가 전쟁과 같은 인생에서 승리하고 형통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한 영적인 원리가 담겨 있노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영적인 원리요 이야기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한 역사가 증명하듯이 결국엔 여러분 우리 인생이 복을 얻고 삶 가운데서 승리케 되어지는 것에 있어서 가장 본질적이고 첫째가 되어야 되는 것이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러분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 여러분에게 늘 이야기하듯이 오늘날의 교회는 회개에 대한 외침과 회개에 대한 인식, 또 자신들의 죄에 대한 각성들이 더 이상 우리들에게 선포되어지지 않고 우리들에게 인식되어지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오셨을 때에도 결국에는 회개하라는 외침으로 그의 사역을 시작하셨는데, 결국에는 영적인 이 성경 전체에서 우리들에게 관통하는 이와 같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복을 얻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인 이 회개라는 것이 빠진 오늘날의 이 설교, 메시지, 그리고 교회의 사역이 되어버렸으니, 여러분 오늘날의 교회가 힘이 빠지고 하나님 앞에 더 이상 영적인 각성과 부흥을 이루지 못하는 그 이유가, 그리고 그 원인이 너무나 명백하게 드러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열린문 교회 성도 여러분, 모든 것에는 기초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집을 지을 때에도 그 기초가 튼튼하지 않는다면 그 건물은 이내 곧 무너질 수밖에 없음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우리는 이제 우리 신앙의 기초를 돌아보아야 하며 가장 본질적인 무언가를 잊고 있진 않은지에 대해서 다시금 재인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에는 화려한 어떤 음악적인, 음향적인 시스템이나 다양한 화려한 프로그램들, 내지는 교회를 꾸미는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전 교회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풍요가 교회에 넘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러니하게도 이전에 이 평양 대부흥운동, 이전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경험했었던 영적 각성과 부흥을 오늘날의 교회들이 경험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가 헤게모니를 가짐으로 말미암아 전했었던 그 영향력이라는 것은 오늘날의 교회, 오늘날의 시대에는 찾아볼 수가 없는 시대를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도 이와 같은 현실 가운데서 끊임없이 어떤 지식적인, 학문적인 어떤 자신들 간의 토론과 논쟁을 통해서 아니면 더 개발되고 발전된 어떤 교회 문화와 시스템을 위해서 발버둥 치는 교회들의 모습을 볼 때, 교인들의 모습을 볼 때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교회가 발전되고 시스템이나 어떤 문화적으로 발전하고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은 물론 중요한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가장 본질적이고 기초적인, 여러분 가장 중요한 요소를 빼버리고 나머지 것들 쌓는 것은 사상누각이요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들만이라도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핵심적인 전쟁에서의 승리하는, 그리고 인생에서 복을 받는 하나님의 통치를 이룰 수 있는 여러분 이 회개라는 요소를 다시금 재인식해야 할 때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과 복을 누리기 위해서라면, 물론 또 이것을 위해서 그저 형식적인 회개를 한다고 하여 우리에게 이와 같은 복이 임하는 것은 아닐 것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통해서 우리가 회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우리의 죄성과 우리의 부족함에 대해서 고백할 수 있다면 그 또한도 나름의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를 회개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였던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승리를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왜 우리 인생이 잘 풀리지 않고 내 인생은 항상 좌절과 절망과 어려움과 고통만 있을까라고 고민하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이 메시지를 귀 기울이셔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어떻게 비즈니스가 잘 될까, 내 인생의 관계가 풀릴까, 가족이 행복할까에 대한 전략을 세우거나 어떠한 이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찾아다니기보다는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우리 나 한 사람의 그 회개에 대해서 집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연스럽게 너무나 당연하게 상식적으로 여러분이 풀 수 없었던 그 문제들에 대해서 풀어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회개하십시오. 죄라는 것을 단순히 여러분이 인식하는 죄로 국한시키지 마시고 죄라는 것은 모두 동일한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들은 살인이나 거짓말 내지는 우리가 생각할 때 주요하고 대단한 분량을 차지하는 것만 같은 죄에 대해서만 우리는 경각심을 갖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 가운데서 거짓말을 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사랑을 실천하지 못했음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큰 죄라 말씀하심을 성경에서 분명히 우리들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가난한 마음을 허락하시고 회개의 심령을 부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들의 죄악이 무엇인지를 먼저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달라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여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비추어 보여달라고 여러분 먼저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진심으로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쏟아내며 하나님께 회개하는 기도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막혀 있었던 모든 문제들, 그리고 늘 실패했었던 우리들의 삶의 과정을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회개라는 것을 통해 하나님 앞에 그 문을 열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이 회개와 각성이 일어남으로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진정한 축복과 승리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형통함과 승리, 성공의 비결은 너무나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우리가 회개함으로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볼 때에 전쟁에 능하신 주여, 우리의 삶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형통함을 주신다 이야기합니다. 그럼 우리가 믿는 자라 이야기하면서도 성경 전체를 통하여 늘 강조하는 상황임에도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현실이 주어졌을 때에 우리가 회개하여 주님 앞에 오직 주님만 의지하려는 마음보다는 여전히도 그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해법을 찾고 방법을 쫓아 하나님 아버지 끊임없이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는 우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와 같은 노력과 고민이 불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기초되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는 잊고 하나님 아버지 그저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에서 성공을 승리를 쟁취하려 하니 하나님, 이 또한도 우리의 회개의 제목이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들의 삶 가운데 있는 그 죄에 대해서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죄악으로 인해서 진정으로 가슴 아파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한 자들마다 주님의 은혜와 형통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그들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보장하시고 약속하신 모든 참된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열린문교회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기회의 하루를 맞이하였습니다. 어떤 누군가가 이야기했듯이 오늘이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날이라 여김으로 살아갈 때에 오늘 하루의 삶이 더욱더 가치로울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에게 마지막 하루가 오늘 주어졌다면 그것은 바로 기회의 하루일 것이고 그 기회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날이라 여겨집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 기회의 하루를 맞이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죄악을 고백하심으로 늘 용서하시고 자비가 무궁하신 주님의 이 죄사함의 은총과 축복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내일 아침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